안녕하세요, 연아씨.
안녕하세요.
이건 뭘까요?
대게잖아.
대게잖아. 잖아, 잖아.
먹어볼게요. 뭐? 뭐야?
다시요.
이게
십오 초 지나갔습니다.
물. 뭐 이래?
커트!
뭔 이런 조개가 다 있어.
이건 조개가 아니고 대게라고요.
음, 맛있겠. 아니, 나 줘, 내가 뜯.
이거 까는 거 아니잖아 지금. 이게 다.
뭐야?
잖아, 잖아, 대게잖아. 울진이 할머니 집인 손녀의 아주 흔한 겨울. 나는야 울진, 울진 손녀. 대게만 먹고 자랐지. 니들이 게맛을 알아? 나는야 울진이 고향인 아버지를 갖고 있는 손녀. 잘못 뜯으면 눈알이 팍팍 튀어요.
야, 그 묻으면 냄새 난다.
나 물세치 좀 줘봐.
나는야 물티슈 좀 갖고 와봐. 안 들려? 나는야 울진이 할머니 집인 바닷가 손녀.
손 씻어야 돼, 비누로.
눈, 눈.
대게만 먹고 자랐지.
이거.
울진이 할머니 집인 울진 손녀의 흔한 겨울.
이거 아니.
어휴, 막 돈이 어디서 날라오네요.
응.
나 이거 손에 묻어.
어휴, 대게 먹고 개 탔네요.
명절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잠깐 여기는.
대게 먹고 개 탔습니다.
아이.
대게 먹고 개 탔습니다. 여러분, 대게를 먹으면 돈벼락이 떨어집니다. 자, 대게 먹고 여러분 이십삼 년 안에 돈다발 받읍시다.
이십삼 년 안에 어떻게 소원을 받아?
행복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울진이 집인 울진 사나이와 울진이 외가 할머니 집인 울진 손녀. 우리는 대게만 먹고 자랐지. 끝.